안녕하세요, 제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영상이 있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혹시 여러분 어렸을 때나 가끔씩 유튜브 같은 걸로 검색해서 파워디지몬이라는 오프닝 곡이나 애니메이션을 감상해 보신 적이 아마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준비해온 제품이 그거랑 관련이 있어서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예전에 디지몬이나 그런 디지몬, 포켓몬스터 같은 애니메이션이 되게 인기가 많았던, 비중이 높았었던 시기가 있었는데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해온 거는 비싸다고 하면 비쌀 수도 있고 요즘 인터넷에서밖에 아마 보기가 힘든 제품이 될 것 같아요. 바로 블렉 워그레이몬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손톱이 클로 같은 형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보면은 약간 손톱 형식이 약간 보시면은 엑스맨에 나오는 그 클로 달린 히어로도 생각이 나고요. 보면은 갑바 같은 거 보면은 정말 잘 구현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헬멧 같이 생긴 것도 잘 묘사됐고, 특히 이 뿔이나 여기 테두리 부분에 뿔 달려 있는 것도 정말 잘 묘사가 됐더라고요. 자, 특히 이 날개 부분, 와, 날개 부분에 이 육각형이 잘 묘사가 됐어요. 육각형이 이렇게 잘 도드라지게 보이고, 그리고 보시면은 이 디지몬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한번 그 파워디지몬에서 그 뭐지, 그 어둠의 탑인가? 거기에서 그게 여러 개 뭉쳐서 만들어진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번 거를 보시는 분들이 아마 블랙 워그레이몬하고 일반 워그레이몬의 차이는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일반 워그레이몬도 비슷하게 생겼어요. 생긴 외관은 비슷한데 색상하고 여기 발가락 부분에 이 발가락 부분이 주황색에다가 노란색 테두리가 있으면은 일반 워그레이몬이고, 모든 게 다 이렇게 은색이나 검정색으로 되어 있으면 블랙 워그레이몬이라 보시면 돼요. 자, 보시면은 외관도 정말 디테일하게 잘 구현이 됐고, 발톱 보세요. 발톱이 꼭 공룡발 같지 않나요? 공룡발처럼 묘사가 됐는데, 와, 잘 구현이 됐더라고요. 자, 특히 머리카락 결을 보시면은 머리카락 결이 약간 머리카락 같이 잘 구현이 됐고, 자, 그리고 이 숄더 쪽 어깨 쪽을 한번 보시면은 여기도 뾰족한 게 약간 애니메이션에서도 있었는데 그것까지 묘사를 했네요. 정말 잘 만들어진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갑바 쪽에 보시면은 XX 테두리가 있는데 이것까지 디테일하게 구현할 거란 생각은 안 해봤는데 이것까지 잘 묘사가 됐더라고요. 이 세세한 것까지 잘 칠해주고 도색해주는 센스 감사합니다. 정말 잘 만들어진 작품이 아닌가 생각해요. 특히 이 클로 부분이 정말 날카롭고 예리하게 구현이 됐어요. 와, 플라스틱으로 만들었는데 이렇게 날카롭게 구현하기가 그렇게 쉽진 않아요. 피규어를 만져봤을 때 약간 플라스틱 소재의 피규어가 있는 반면 고무 재질의 약간 느낌이 나는 피규어가 있고 다양하잖아요. 이거는 보면은 플라스틱 느낌이 많이 드는 클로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이쪽도 약간 플라스틱처럼 튼튼한데 클로는 더 예리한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고, 그리고 블랙 워그레이몬은 그 어둠의 문인가? 그거를 닫으면서 자기의 생을 마감하는 애니메이션의 스토리가 있죠. 자, 뒤태도 정말 잘 구현이 됐더라고요. 여기 옆구리 쪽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만들어진 부분 정말 잘 만드신 분도 잘 만들었다고 생각이 들고, 정말 갖고 있는 매일매일 뿌듯한 느낌이 들어요. 만들어 보신 사람의 손에 있는 재능에 따라서 피규어 퀄리티가 좋아지나 나빠지나가 달려 있는데 이 정도로 잘 구현이 됐다면은 정말 완벽한 피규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까지 클로나 숄더 쪽 이렇게 뿔테두리까지 이렇게 잘 묘사가 되는 게 그렇게 쉬운 작업은 아니에요. 이렇게 클로까지 잘 구현이 됐다는 거는 절대로 이게 쉬운 작업만은 아니에요. 정말 노력이 있고 이 피규어를 만드는 거에 자부심을 있고 보람이 있는 사람이 만들으셨으면 정말 그 피규어는 돈으로도 값을 못 매기는 완벽한 피규어라고 제노는 생각해 봅니다. 자, 오늘은요 블랙 워그레이몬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고요. 생긴 것과 다르게 기대 이상으로 잘 나와가지고 정말 마음에 들었던 제품인 것 같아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빰!